아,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부터 십 절 우리 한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어, 가장 중요한 경험을 여러분에게 간증하라고 하면은 어, 다양한 어, 그 스토리들을 우리에게 나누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모든 인생의 신앙 인생의 스토리 가운데 어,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을 것이고, 만약에 있다면 아마 그것은 하나님의 손길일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험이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나누는 것일 것입니다. 어, 내가 지금까지 지나온 삶의 광야에서 당시에는 나 혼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외롭고 두려운 그런 힘들었을 그런 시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때 나 혼자 있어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지금까지 이끄셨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길, 나의 인생 가운데 한 번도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놓치지 않으시고 나의 인생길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이 깨달아지니까 어떤가요? 우리 안에는 감사가 나오고요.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주님의 은혜다라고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이끌어 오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변함없이 내게 찾아오는 그 인생의 광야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큰, 얼마나 큰 위로를 우리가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어, 신분 문제로 오랫동안 기도하며 또 재판 중인 자매가 있습니다.
어, 이 자매는 신분이 해결되면은 할 일이 많아요. 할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요. 공부도 하고 싶고 또 선교도 마음대로 다니고 싶은 그런 소원이 있는 자매입니다. 그래서 그 신분 문제 때문에 그러지 못한 것 때문에 옆에서 지켜보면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늘 저희 부모는 그 자매, 부부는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좋은 소식 얻기를 기다리던 중에 며칠 전 재판을 받은 후에 자매에게서 우리 아내에게 연락이 왔는데요. 이 판사와 검사 사이에 이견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내년 일월까지 아무 문제가 없다라면은 영주권을 줄 것이다라고 판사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손길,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 팔, 일월 달이라고 하면은 내년 일월이면 아직도 시간이 많은데 그 시간까지 또 기다리고 또, 또 때로는 염려가 되고 두려운 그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자매를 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않고 엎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소식을 듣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그 손길은 해결될 수 없는 우리의 상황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탈출구를 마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항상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도 신뢰함으로 오늘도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험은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간도 이 사도행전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들을 여러분들은 간접적으로 경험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가는 곳곳마다 자신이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에 이제는 도착하였습니다. 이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사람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낯선 땅에서 홀로 있는, 있을 때 이 같은 믿음을 가진 부부가 이 고린도에 도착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 바울이 얼마나 기뻤는지, 바울은 이들이 비즈니스하고 있는 그 상점으로 찾아갑니다. 찾아가 보니까 어때요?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에 보니까 마치 사도 바울은 천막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부도 역시 자신이 하고 있는 일과 같은 이 천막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굴라와 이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어, 또 그곳에 이제 취직해서 함께 또 일도 하고요, 사도 바울의 숙식도 해결함을 받는 이런 하나님의 손길도 경험합니다. 이들 사이에 얼마나 많은 대화가 오고 가고 오고 갔을까요? 아마 복음의 비전을 밤새워 나눴을지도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부에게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그 시점부터 자신이 복음을 전하며 겪었던 많은 일들을 이 부부와 부부에게 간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부를, 이 부부는 로마에 세워진 로마 교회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들었을 것이고요. 자신이 거처가 로마인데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추방되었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이 이 고린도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를 아마 또 이 부부도 사도 바울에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이 로마에 대한 이야기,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 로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이고 큰 도시인 이 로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도 아, 한번 가고 싶다, 그런 열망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부를 통해서 로마 교회의 상황을 들었기 때문에 후에 나중에 그 성경 중에 성경이라고 하는 이 로마서를 쓰게 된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평일에는 천막을 만듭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사 절에 보니까 회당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를 만나서 일도 하고, 그래서 사역비도 충당하고 또 숙식도 해결하고 안식일에는 회당에 가서 전에 하던 대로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일들을 계속해서 하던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찾아옵니다. 밤중에 환상 가운데 이 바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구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왜 밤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사도 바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지금 바울의 상태가 어떤 상태이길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지금 바울은 사명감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사명감으로 충만하고요, 믿음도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여 지금 많은 일들을 이루지만 그 큰 역사를 이루는 가운데 하나님이 뜬금없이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라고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너무 상식 밖에 어떤 생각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식선에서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믿고 듣고 믿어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어, 회당에 모이는 많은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공격하지만 이 회당장, 그 회당의 대표가 되는 그리스보와 그 온 집안이 주님을 믿었다는 것, 그리고 고단, 고린도에 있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는 것, 이것은 분명한 사도 바울의 열매인 것입니다. 이 고린도에서 사울이 이러한 사역의 부분적인 열매를 맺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 마음에는, 내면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것에 대해서 때로는 머뭇거리도 하고요, 침묵하게 만드는 두려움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사역을 잘하고 있는데 상식 밖으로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적은 열매지만 거두고 있는데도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었던 것이고, 이 사도 바울을 격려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사도 바울의 두려움이 있었다라면 그 두려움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의 두려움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받은 그 복음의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했습니다. 근데요, 동시에 열매도 있었지만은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적대감을 가지고 바울을 공격하고요, 또 복음에 대한 거부감을 아주 표면적으로 드러내기도 시작하고요, 또한 사람들을 선동해서 도시를 옮겼는데도 그 도시까지 쫓아와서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협하는 이러한 가운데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적대감, 거부감, 위협, 이 모든 것이 사도 바울의 사역 가운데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요즘 목회를 하면서 그 하나님이 하실 일과 인간, 제가 해야 될 일의 그 한계가 어디까지일까, 제한이 어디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않으셨, 않은 일이었는데도 교회 개척으로 저를 부르시고 또한 하나님이 보내주신 몇몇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난 일 년 세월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예비하신 성도들을 보내주시는 그런 열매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사역하면서 이 우리 교회가 도약하는 시점마다 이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나타날 때마다 어디까지 이 성도들을 붙잡으려고 애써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깊어지기 시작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염려, 두려움으로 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때에 제 생각에 이러다가 나나 이 부부가 병에, 마음, 마음이나 몸에 병에 걸리면 하나님 안 돼요 라고 주님 앞에 이렇게 어, 제가 그냥 누워있다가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제 마음을 두드리면서 이렇게 속삭이십니다. 너 지금 뭐, 뭐, 무엇을 지금 염려하고 있니? 라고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너희 부부가 짐을 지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내게 맡기고 너는 그냥 내가 주는 짐만 지면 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짐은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쉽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부담을 주려고 교회를 개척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나는 그저 너와 함께 일하고 싶어서 그 일들을 맡겼다라고 제 마음에 그렇게 속삭여 주셨습니다. 이 주님의 은혜가 제 안에 임하니까요. 음, 교회를 지금까지 떠나신 그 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하나님 저희들의 길을 인도해 달라고, 발걸음을 축복해 달라고 축복 기도하는 자리에 제가 서 있게 되는 것을 또한 발견해 봅니다.
여러분에게 감사한 것은요, 이처럼 이렇게 교회를 떠나는 적은 인원 가운데 교회를 떠날 때 눈에 이렇게 띌 수밖에 없는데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는 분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그저 담임 목사가 얼마나 권면하여 노력했겠냐는 그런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한 주의 길을, 이 길을 걸어가자고, 함께 걸어가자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 때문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반드시 극복해야 될 신앙의 숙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지만 사람들에게서 내가 무슨 이라고 하는 그 비웃음을 당하면 어쩌나라고 하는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이 복음을 내가 받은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려 하지만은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거부를 당하면 어떡하나라고 하는 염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내가 새로운 사역들을 시작할 때 아, 이것도 실패하면 어떡하나라고 하는 염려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숙제, 극복해야 될 신앙의 숙제는 바로 이러한 모든 것으로부터, 이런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나가야 된다는 숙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악한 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 두려움, 우리 안에 찾아오는 이 두려움들, 두려움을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유는 이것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악한 영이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이 두려움을 우리가 뚫고 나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이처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육신의 질병이나 또한 내 인생에 길이 막힌 것이 많을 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우리 성도들 안에서도 또 이렇게 연약한 분들이 있는데요. 이 연약한 육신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절망하고 또한 우리가 힘이 듭니까? 또한 오해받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 우리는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임을 우리는 또 고백합니다. 얼마 전 어느 장로님을 만났는데요. 장로님은 아주 아주 큰 교회에서 사역을 아주 마음껏 쓰임받는 장로님이었는데, 어느 날 이 장로님하고 만나서 대화 가운데 자신이 믿었던, 함께 사역하면서 믿었던 사람이 배반했을, 배반했을 때 자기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같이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런 연약함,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고, 또 그런 연약한 인생으로 우리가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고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가까이 계십니다. 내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여겨질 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가까이 가까이 다가시, 다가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종, 이 바울의 인생 가운데 찾아온 이 두려움, 그래서 그 절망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해서 특별히 지금 고린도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고린도는 아주 죄악과 음란으로 가득한 대표적인 도시가 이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세상도 감히 하지 못하는 그런 음란한 짓을 교회 안에 성도들이 하고 있다라고 고린도전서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지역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거 힘이 나겠습니까? 의욕도 없어지고요, 기대감도 없고요, 말씀을 전하는 동력도 잃어버린 상태가 지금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지금 말씀하시는 때의 바울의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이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바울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나? 주변 상황은 여전히 두려움의 상황, 위협이 있고 매맞음이 있고 고통이 있고 죽을 위협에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요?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라고 격려하고 계십니다.
바울의 사역의 사역 가운데 대적자들이 아무리 멈추지 않고 위협을 가한다 해도 하나님은 너를 해롭게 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을 침묵하지 말아야 될 그 이유들을 하나님께서 또 말씀해 주십니다. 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 성중에, 이 고린도 안에 내 백성이 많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음란하고 패역한 도시, 사도 바울이 결코 살고 싶지 않은 이 도시 고린도에 하나님은 잃어버린 나의 백성들이 있다라고 바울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잃어버린 내 백성 반드시 내가 찾, 찾겠다라고 바울에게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밤중에, 한밤중에 갑자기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도 바울이 어떤 결단을 할까요? 바울이 정말로 이곳에서 고린도 지역은 하루도 뭐 더 머물고 싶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지만 이 부도덕하고 허영에 들뜬 이 도시 상황은 변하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여전히 바울을 향해 반대하고 위협하는 사람들이 다시 일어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주변의 상황은 전혀 변하지 않고 그대로이지만, 내가 나를 두렵게 하는 모든 상황들은 그대로이지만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지 않고 선교지 가운데 가장 오래 있었던 지역이 바로 이 고린도였고요. 십팔 개월 동안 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조차도 감히 이 고린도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으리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패역한 도시, 이 고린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라고 하는 것도 역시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지고요, 가장 은사가 많이 나타나는 곳이 바로 이 고린도에서입니다. 어쩌면 바울의 신앙 인생 가운데 가장 신앙의 절정을 경험한 곳도 역시 고린도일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십팔 개월 동안 머물면서 어, 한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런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아, 여기에 나는 떠나고 싶었고 하루라도 머물고 싶지 않았던 이곳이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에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를 떠나면서 감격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를 잘 아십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질문 하나 할까요? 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절정의 시간은 언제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언제일까요? 노예로 팔려가 애굽에서 그렇게 어, 고생고생하며 어느 날 왕의 꿈을 해몽하여 나라 전체의 삶을 맡은 총리가 되었을 때가 요셉의 일생의, 인생의 가장 절정일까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절정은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을 때, 그리고 그것을 고백했을 때가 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절정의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노예로 팔았던 이 형들이 기근으로 인해서 양식이 떨어지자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에 왔습니다. 그 애굽에 왔을 때 자신들이 팔았던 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또한 자신들이 그 요셉 앞에 지금 서 있을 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마치 이제는 죽었구나라고 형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요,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형들 앞에 이 요셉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입니다. 우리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기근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의 생명이 위험에 처하게 될 때 생명을 구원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앞서서, 형들보다 앞서서 보냈다라고 고백하는 이때가 바로 요셉의 인생 가운데 가장 절정의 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절망, 그리고 희망, 우리의 실패, 성공, 이 모든 것을 넘어 궁극적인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뜻, 그것을 아는 것, 그것을 알고자 애쓰는 바로 그 순간이 아마 저, 저와 여러분의 신앙 인생 가운데 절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목회자들이 가장 힘을 얻을 때는 목사의 입을 통해서 전해진 말씀이 들은 성도들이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받고 성도의 영혼 깊은 곳에 심겨져서 뿌리가 내리고 싹이 나고 줄기가 올라와서 열매를 맺는 것을 보는 것. 그래서 성도들의 입을 통해서 목사님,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말씀 앞에 겸손하고 순종하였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라고 고백할 때가 목회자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성도의 많고 적음으로 인해서 얻는 기쁨, 이것이 아니라 그런 것과 상관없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누리고, 누리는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코로나은혜한인교회 우리 여러분 모든 성도들은 그저 이름만, 껍데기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거치는 돌이 아니라 축복의 디딤돌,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지만 세상은 여전히 변함없이 오늘도 예배를 끝나고 세상으로 나가면은 세상은 여전히 우리들을 흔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한 주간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나의 일터에서 복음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